20세 이상 성인 자녀가 경제적으로 독립하지 않았다면 그 부모들은 매월 얼마의 돈을 더 지출하게 될까요? 이른바 자식을 위한 논먼 지출, 애정지출로 표현된 자식을 위한 지원금, 사랑이란 이름으로 핏줄이란 끌림 때문에 자식을 외면하지 못하는 5065 신중년들은 어떤 문제로 골머리를 앓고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은퇴살이 40년 해법찾기를 고민하는 콕알 TV 이종범입니다. 오늘은 5065 신중년기에 해당하는 분들이 어떤 것을 걱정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빅데이터의 힘을 좀 빌려서 대한민국 5065 신중년 세대가 가장 걱정하는 8가지 위험을 추출해 보았습니다. 5065 신중년들이 가장 걱정하는 위험 8위, 가족 간의 갈등입니다. 5065 신중년들은 가족 부양에 대한 의무감과 수고로움에 대한 시각 차이가 분명했어요. 특히 남성들은 노부모 부양에 대한 의무감을 더 크게 생각하는 반면에 여성은 노부모 부양은 물론이고 더하여 손자녀 양육 부담까지 걱정하고 있었거든요. 5065 신중년들 입장에서 보면 노부모를 봉양하고 손자녀 양육 사이에서 샌드위치처럼 끼어있기 때문에 육체적 수고는 기본이고 더해서 정신적으로, 경제적으로 상당한 압박을 느끼는 게 사실입니다. 이런 5065 신중년 부모의 심정을 헤아리지 못하고 손자녀 양육과 노부모 부양 부담을 가족들이 당연한 것으로 인식을 한다면 부모 자식 간 갈등은 불을 보듯 뻔한 일이 벌어지지 않겠습니까? 5065 신중년들이 가장 걱정하는 위험 7위, 유산 상속과 관련한 다툼입니다. 5065 신중년기는 노부모가 돌아가신 후에 유산 상속을 둘러싼 분쟁이 일어나기 쉬운 때죠. 재산이 많든 적든 이 문제는 매우 민감한 문제이기 때문에 자칫하면 응축됐던 화산이 일시에 터지듯 핏줄간 싸움으로 번질 만큼 위험한 문제입니다. 특히 형제 자매 간의 관계가 소원한 상태에서 유산 문제까지 얽히면 형제 간 다툼의 강도는 더욱 거세질 수밖에 없죠. 그러므로 부모가 인지증을 앓기 전에 유언장을 미리 써두거나 자금의 여유가 있다면 전문가와 상담을 거쳐서 유언 신탁 등의 수속을 밟아두는 것이 현명한 방법이겠죠. 5065 신중년들이 가장 걱정하는 위험 6위, 황혼 이혼입니다. 5065 신중년들이 은퇴하고 나면 부모가 함께하는 시간은 당연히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문제는 남편은 아내에 대해서, 아내는 남편에 대해서 미묘하게 바뀌는 심리적 변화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는 경우가 적지 않은 현실입니다.
은퇴 후 부부가 함께하는 시간이 늘어나면 부부 간섭이 늘어나고 서로 간의 짜증과 불편 일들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황혼이혼 비율이 매년 사상 최고치를 찍는 것도 따지고 보면 불륜이나 돈 때문이 아니라 부부간 성격 차이가 1순위를 차지합니다. 이 또한 소소한 다툼이 그 시발점이죠. 그러므로 은퇴 부부는 자신보다는 배우자의 생각을 존중하는 쪽에 초점을 맞춰야 충돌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크고 작은 충돌의 불씨가 황혼 이혼으로 가는 도화선이 될 수 있으니까요. 5065 신중년들이 가장 걱정하는 위험이 손자녀 육아 문제입니다. 설문조사에 따르면 응답자의 51.1%가 손주를 돌봤거나 지금 돌보고 있고 평균 32개월째 아이를 돌보고 있다는 답을 했어요. 하지만 수고비를 받는 경우는 34.9%에 불과했죠. 신중년 부모들의 건강도 예전 같지 않아서 힘겨울 뿐만 아니라 자기만의 시간을 갖고 싶어 하지만 손자녀에게 발목이 잡힌다고 생각하면 마음이 불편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손자녀 돌봄은 비단 돈만의 문제로 인식하면 곤란합니다. 또 신중년 부모와 출가한 자녀가 동거하면서 손자녀를 돌보는 가정도 적지 않죠. 특히 신중년 부모들의 자녀 양육법과 자녀 부부들의 양육 방법이 다른 것을 직시하지 않으면 곤란한 일이 발생할 수 있어요. 가령 예전에는 아이가 잘 소화시킬 수 있게 부모가 음식물을 씹어서 아이 입에 넣어주는 것이 아무렇지 않았죠. 하지만 요즘 젊은 부부들은 질색팔색합니다. 혹여 손자녀에게 이런 방식으로 음식물을 먹였다면 부모 자식 간에 3차 대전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5065 신중년들이 가장 걱정하는 위험 4위, 부부 은퇴 준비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경험했던 일입니다. 대형 GA 보험사의 교육 미팅 때문에 관계자를 만나러 갔는데 1시간 정도 시간이 남아서 카페에서 커피 한 잔을 마시고 있었어요. 그런데 중년 남녀가 제 옆에 앉더군요. 두 사람은 커피를 받아놓고 전방만 주시한 채 한동안 아무 말도 없었어요. 그러다가 침묵을 깨고 여성분이 남성에게 이렇게 질문을 던지더군요. 이제 어떻게 할 건데요? 남성은 묵묵부답입니다. 이어서 여성이 그렇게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해요? 라고 물었더니 역시 남성은 묵묵부담이었죠. 다시 여성이 말을 받아서 거봐요. 이런 날이 온다고 했잖아요. 남성은 또 묵묵부답입니다. 여성은 답답했던지 그래서 내가 미리 뭔가 끓어오르는 걸 참으면서 질문을 하더군요. 그제서야 남성은 답변을 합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 이제 알아볼게. 그 말을 듣고 여성은 백수가 남의 집 이야기인 줄 알았는데 웬 날벼락인지 이렇게 혀를 차더라고요. 그때 남성이 말하기를 이제 그만합시다.
어떤 대화인지 눈치채셨나요? 이들은 부부였는데 남편이 준비가 채 되지 않은 상황에서 회사를 그만둘 수밖에 없는 일이 벌어진 듯합니다. 남성들이 잊지 말아야 할 게 있어요. 은퇴를 하든 퇴사를 하든 자기 혼자만의 은퇴가 아니기 때문에 자신이 은퇴하면 배우자도 함께 은퇴하는 것이라고 생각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은퇴 준비도 미리미리 부부가 상의하면서 준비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5065 신중년들이 가장 걱정하는 위험 3위, 건강관리입니다. 5065 신중년의 경우 본인들 갱년기와 노부모 간병이 맞물릴 수 있는 시기죠. 나 혼자만 건강하다고 해결될 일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건강을 바라보는 인식 전환이 필요한데 자칫하면 노부모 간병 때문에 신중년들이 원치 않는 퇴사 결정을 내려야 할 수도 있습니다. 더해서 노부모 간병 과정에서 5065 신중년에게 우울증이 나타날 수 있는 만큼 이 시점에서 건강 악화는 본인만의 문제가 아니라 가족과 연계된 파급 위험이 더 무서운 만큼 반드시 대비책을 고민해야 합니다. 5065 신중년들이 가장 걱정하는 위험 2위, 자녀 결혼 문제죠. 신중년기에는 성인 자녀에 대한 경제적 지원과 결혼 문제가 상당한 고민을 유발합니다. 설문에 따르면 74.8%가 성인 자녀의 생활비를 지원한 적이 있고 월평균 지원금은 매월 73만 원이었어요. 그리고 4가구 중 3가구꼴로 학자금이나 결혼자금으로 평균 5,847만 원을 지원하는 실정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자녀들은 양질의 취업이 어려운 현실에 있습니다. 결혼 적령기도 점점점 뒤로 밀리고 있죠. 결혼자금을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저축기간도 짧아서 부모의 경제적 지원이 요구가 되는 상황입니다. 이른바 부모은행에서 애정담보로 무이자 지출이 발생하는 거죠. 그러므로 부모의 노후는 자녀 지원액만큼 버거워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점을 직시해야 할 것 같습니다. 5065 신중년들이 가장 걱정하는 위험 1위, 부모 봉양입니다. 혹시 노부모를 위해서 매월 어느 정도의 금액을 지원하고 계십니까? 특히 부모 간병 문제를 심각하게 고민하고 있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제적 지원을 하고 있는 자녀는 응답자의 44.6% 수준으로 매월 40만 원 정도 지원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55%의 자녀들은 부모 지원과는 거리가 먼 삶을 살고 있었죠. 잘 아시겠지만 노부모가 간병을 요하는 상태가 발생을 하면 그 자녀들은 세 가지 선택지에 놓이게 됩니다. 첫째, 재택간병을 할 것인지 시설간병을 할 것인지 결정을 해야 하죠. 둘째, 가족간병을 할 것인지 간병의 도움을 받아서 간병할 것인지 결정을 해야 합니다. 마지막 셋째, 그 간병 비용을 누가 어떻게 부담할지 결정해야 합니다.
다행히 형제라도 많으면 십시일반 n분의 1 카드를 써서 비용 부담을 줄일 수 있겠죠. 하지만 형제가 없는 외아들이나 외동딸이면 부모 지원액을 독박을 면치 못하기 때문에 상당한 경제적 부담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현 세대는 한 명도 낳지 않는 그런 세대 아닙니까? 지금까지 5065 신중년들이 가장 걱정하는 것으로 가족 갈등, 유산 상속과 관련한 다툼, 황혼이혼, 손자녀를 위한 육아, 부부의 은퇴 준비, 건강관리, 자녀 결혼 지원, 부모 봉양 등 8가지 문제를 살펴보았습니다. 누구나 거쳐야 할 과정인 만큼 미리미리 단도리하는 지혜가 필요해 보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